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상입니다. 좋은 컨택을 할 수 있게끔 알려드릴 방법인데요. 스틱이나 아이언 작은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손목을 많이 쓰시거나 돌리려고 해서 좀 어택 앵글이 좀 가파르게 들어가는 경우에 이제 공이 놀래서 멀리 도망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프로치라고 해서 다른 스윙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다 똑같은 스윙이 하나인데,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팁은 몸통, 이 몸으로 있어서 회전을 조금 더 얼만큼 더 일정하게 하냐에 따라서 조금 더 정확한 임팩트를 구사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런 스틱이 있으시다면 그립 왼쪽에 이렇게 대주시고 같이 그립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 스틱이 갈비뼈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백스윙 최대한 해주시고, 치고 나서도 갈비뼈에 붙어 있으면요, 스틱이 약간 휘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백스윙 했을 때도 스틱이 붙어 있고, 임팩트 했을 때도 스틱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몸도 이만큼 돌아주셔야 좀 더 정확한 컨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최대한 붙이고 붙여서 이 몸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거리감이나 이런 정확한 임팩트를 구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